자, 다시 슬도에서 슬도 오리지널 섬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가방에는 플래카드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방어진 항입니다. 멋지다, 조형물. 두 번 생각합니다. 노무현입니다. 푸르름. 자, 제가 낚시 울산에서 오셨기 때문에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슬도인데요. 어, 뱅에돔이 많이 납니다. 지금 요 지점에서 저 지점 사이 쪽에 뱅에돔이 많이 잡혀요. 그래서 뱅에돔은 사실 그 자연산 밖에 없어요. 민물을 재생, 그러니까 이게 양식이 불가능한 생선 중에 가장 하나가 바로 뱅에돔입니다. 그래서 뱅에돔은 어, 자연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산이 가장 많이 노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예, 뱅에돔 같은 경우는 아, 요 지점에서 바로 요 뒤에서 많이 잡힙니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울산 동구 슬도로 오십시오. 자연산 뱅에돔만 있는 양식이 불가능한 뱅에돔을 낚시하러 오십시오. 어, 예, 가장 많이 나오는 뱅에돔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 바로 요 지점입니다. 지금 현재. 아, 그래 양식이 불가능하죠, 뱅에돔은. 그래서 자연산은 자연산의 최고의 그런 어종, 우리 뱅에돔이 나오는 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예. 자, 울산 동구는 더불어 사람이 많이 <clears throat> 더불어 사람이 먼저인 세상입니다. 우리 국회의원 김태선 국회의원이 응원하고 있는 울산 동구입니다. 바로 이 지점입니다. 예. 여기가 와, 아름답죠? 와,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아, 거의 제주도 바람입니다. 제주도 수준입니다. 제주도 수준. 이야, 이 바람, 바람 소리 들리죠? 제가 제주시 조천읍 함덕리에서 한 삼 년을, 삼 년 이상을 살았는데, 와, 진짜 제주도 서귀포 쪽으로 가보면 이런 바람입니다. 진짜. 날리, 이 바람 날리는 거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풍경이 아름답습니까? 바로 이 지점이 뱅에돔이 가장 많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울산 동구 설도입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낚시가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바람으로는. 와우. 이 지금 바람 날리는 거 보세요. 와. 오, 장난 아닙니다. 지금 바람, 오늘 바람이 이 저 거치대가 지금 흔들, 흔들릴 정도입니다. 자, 설도의 역사를 한번 볼까요? 와, 방어진 항으로 들어오는 거센 파도를 막아주는 바위섬. 갯바람과 파도가 바위에 부딪힐 때 거문고 소리가 난다 하여 설도라고 한다. 거문고 소리가 난다 하여 설도라고 불린다. 설도는 바다에서 보면 모양이 시루를 엎어놓은 것과 같다 하여 시루섬 또는 섬 전체가 왕곰보 돌로 덮여 있어 곰보섬이라고도 한다. 설도에 울려 퍼지는 파도 소리를 일컫는 설도 명파는 방어진 십이 경 중에 하나다. 천구백오십 년대 말에 세워진 무인등대가 홀로 설도를 지키고 있으며 해질 무렵의 일몰 풍경이 환상적이어서 사람들의 발걸음, 발걸음을 이끈다. 울산 동구입니다. 이달의 등대.
아름다운 슬도를 제주도만큼 아름다웁니다. 와우, 외발힐이 흔들립니다. 오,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완전 제주도 바람 수준이에요. 와, 진짜 바람 지금 이게 지금 제 외발힐이 지금 휘청휘청거립니다. 와, 초강풍입니다. 초강풍. 아, 이런 테트라포트에서 낚시는 진짜 위험합니다. 비바람 맞고 방어진 항입니다. 아, 바람만 안 불었으면 정말 좋을 텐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와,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름다운 울산 동구입니다. 살기 좋은 울산 동구로 이사 힐링하러 오십시오. 테트라포트 정말 위험한 낚시. 정말 대한민국 구석구석 힐링 여행을 떠나요.
귀신고래상이구나. 대왕암 둘레길 초화단지.
두 번 생각하면 노무현이
슬도 나팔소리.
두 번 생각하면 노무현이
자, 마치고 가겠습니다. 해녀의 집 전빵입니다.
두 번 생각하면 노무현이.
아, 다리가 쥐가 나네요. 예, 하루 종일 외발 타면 이렇게 다리가 쥐가 나립니다. 이 사실 좀 힘든 장비예요. 울산 동구 슬도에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